오늘 우리는 모든 사람이 평등한 자유민주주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전통적 개념의 권위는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뿐 아니라 오히려 배척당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바뀌어도 소중한 전통을 이어가며 사회 질서를 유지하려면 권위가 있어야 합니다. 권위를 기준으로 세상 사람들은 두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과 인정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실 때에도 주변의 사람들은 두 부류로 나누어졌습니다. 예수님의 권위에 환호하며 따르는 민중들이 있었고 예수님의 권위에 적개심을 드러내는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산헤드린 공회원들이었습니다. 산헤드린은 예수님 시대의 유대인의 최고 회의기관이었습니다. 로마는 종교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이 산헤드린에게 통치권을 양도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권위의 근거를 물었습니다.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비난과 책망이 묻어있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성전의 최고 권위자인데 누가 너에게 이런 일을 행할 권위를 주었느냐고 물은 것입니다. 그냥 궁금해서 물은 질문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누구라고 하는지, 누구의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시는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처형할 수 있는 구실을 위해 덫을 놓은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산헤드린의 권위를 떨어뜨리자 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죽이려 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환호하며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예수님을 붙잡아 신문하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공회원들은 머리를 맞대고 논의한 끝에 예수님의 권위를 문제 삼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이 얼마나 지혜가 충만한 분이었는지 잘 몰랐습니다. 예수님은 공회원들에게 질문을 받자 이렇게 반문하셨습니다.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자신의 권위에 대한 질문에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언급하셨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하나님의 권위를 받은 선지자라고 믿고 따랐습니다. 하늘의 권위로 세례를 준 요한은 자기 뒤에 오시는 예수님을 가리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켜 자신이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할 수 없는 분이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은 물로 세례를 주지만 예수님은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세례 요한의 증언에 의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과 권위를 가진 것이 분명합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신다는 소식이 헤로드 왕에게 전해지자 헤로드 왕은 자신이 죽인 세례 요한의 능력이 예수님 안에서 살아났다고 두려워했습니다.
헤로드 왕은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하나님으로부터 권능과 권위를 받은 사람으로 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언급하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권위를 인정한다면 나를 인정해야 하고 세례 요한을 부정한다면 그가 하늘에서 왔다고 믿고 따르는 백성들과 맞서야 할 것인데 그렇다면 너희는 어떻게 대답하겠느냐는 것입니다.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입장이 곤란해지자 서로 의논하며 말했습니다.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예수님의 질문 한마디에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그야말로 진퇴양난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곤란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만약 누가 국가의 유공자들이나 국민들에게 존경받는 어떤 인물에 대해 멸시하는 발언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국민들에게 질타를 당하게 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를 멸시하면 진짜 돌로 맞았습니다. 그들은 이런 상황을 맞이할까봐 두려워하며 심각하게 논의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그들의 대답에 예수님은 이렇게 응수하셨습니다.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은 지혜를 통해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만든 덫을 무용지물로 만들어 버리셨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권위를 내세웠지만 사람들은 그 권위를 무시했습니다. 그러나 권위를 내세우지 않고 낮은 자리에서 소외된 자들과 함께하신 예수님에게는 권위가 넘쳐났습니다. 권위는 우리가 임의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권위는 하늘로부터 주어지며 백성들의 존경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된 권위가 어디에서 나오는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여 참된 권위자로 주님의 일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